20호와 21호 가능성이 있는 태풍이 완전히 바뀌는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요. 20호 태풍은 베트남으로, 21호 태풍은 일본으로 상륙할 것으로 예상하였죠. 그런데 21호 태풍이 되어 일본으로 갈 것으로 예상하였던 것이 먼저 태풍이 되어 20호로 바뀔 것 같습니다. 미합동 태풍경보센터는 20호 태풍이 되어 일본으로 북상할 가능성이 높은 98W가 먼저 형성되었다고 예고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베트남에 상륙할 99W는 아직 열대요란으로 98W보다 늦게 발달할 것으로 예고하였습니다. 그래서 20호 태풍 말로는 일본으로, 21호 태풍 야토는 베트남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앞으로 20호와 21호 태풍으로 이름이 붙여지게 될 때까지는 지켜보아야 할 것 같네요. 한편 오늘 23일은 서리가 내린다는 상강으로 아침 기온이 서울 6도에 머물며 쌀쌀합니다. 기상청은 전국이 중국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고기압이 확장되겠지만 상공에는 이 시기에는 찬 공기가 흐를 것으로 예상되어 약간 춥습니다. 당분간 내륙을 중심으로 아침 기온이 5도 내외에 머물겠으며 그 밖에 일부 내륙에도 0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있겠다고 예보하였습니다. 특별히 낮과 밤의 기온차는 15도 내외로 매우 크기 때문에 감기에 조심해야겠습니다. 일본 간토 지역에도 고도가 높은 지역에서는 새벽부터 저녁까지 눈이 내려 눈이 쌓이는 곳이 있을 것을 예고하였습니다. 이번 중반까지는 추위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98W에 대해 미합동 태풍경보센터는 일본으로 북상하면서 도쿄에서 먼 바다까지 넓은 범위로 북상할 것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유럽 중기예보센터와 미해양대기청은 도쿄의 상륙 가능성은 낮으며 도쿄 앞바다로 지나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초속 17m로 태풍이 될 시기에 대해 미해양대기청은 24일 1007헥토파스칼로 보고 있으며 유럽 중기예보센터는 25일 예고하고 있습니다. 미해양대기청은 29일 도쿄 앞에서 972헥토파스칼, 초속 36m로 지나갈 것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유럽 중기예보센터는 다소 약한 초속 25m 세력으로 지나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떤 유튜브에서는 도쿄를 강타할 것이라는 억지 주장을 하기도 하는데 이것은 너무 과장된 표현으로 시청자를 모으려고 하는 의도가 의심스럽습니다. 99W는 베트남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98W보다 늦게 태풍으로 발달할 것 같습니다. 유럽 중기예보센터는 26일 1006헥토파스칼, 초속 19m로 베트남 나짱 앞에서 태풍이 될 것 같네요. 미해양대기청은 하루 늦은 27일에 999헥토파스칼로 태풍이 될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베트남 나짱에 상륙하는 시기에 대해 유럽 중기예보센터는 27일 1001헥토파스칼, 초속 23m로 상륙하여 곧 소멸할 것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반면 미해양대기청은 하루 늦은 28일에 베트남 나짱에 상륙할 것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앞으로 주목해야 할 것은 중국발 온대저기압인데요. 가을에 다가오는 중국발 온대저기압은 태풍의 세력 못지않는 위력으로 게릴라성 폭우와 강풍을 동반하기도 하기 때문이죠. 25일과 26일경에 도쿄의 1300헥토파스칼, 초속 34m로 지나갑니다. 또다시 11월 3일에 도쿄를 지나가는데요. 이처럼 중국발 온대저기압이 발생한다는 것은 중국에 계속 저기압으로 폭우가 발생한다는 것인데요. 특별히 중국의 산시성에 10월 2일부터 본격적으로 내린 폭우로 석탄 탄광 60곳이 침수되어 폐쇄되었으며 400여 곳의 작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의 4분의 1을 생산하는 이곳에서 탄광의 물을 빼내려면 상당한 시일이 필요하여 올 겨울에는 중국에는 매우 추운 겨울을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전력 대란으로 정전 사태가 자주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혹독한 추위가 오는 겨울을 견뎌야 할 것을 보이는데요. 또한 최근 폭설이 화북과 길림성에 내려 옥수수 재배 지역에 얼기 전에 눈이 내리는 가운데 수확을 하고 있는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올겨울은 더욱 추울 것으로 예고하고 있는데 중국이 가장 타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